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봄 제철 쑥요리를 가지고 왔어요. 총 7가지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로 쑥국을 만들어 볼게요. 양파 2분의 1개를 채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2개를 어슷 썰고 대파 2분의 1개는 쫑쫑 썰어주세요. 냄비에 멸치육수 1600ml와 된장 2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양파를 넣고 중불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. 그 다음 쑥 한 줌, 청양고추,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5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. 5분 뒤 모자란 간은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하고 대파를 넣고 한번 부르르 끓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구수한 쑥국이 완성입니다. 쑥향이 진하게 나면서 시원칼칼한 게 밥 말아 먹으면 한 그릇 뚝딱이에요. 두 번째로 쑥전을 만들어 볼게요. 청양고추 2개와 홍고추 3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주세요. 볼에 물 300ml, 카레가루 1스푼, 밀가루 8스푼, 소금 반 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계란 2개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그 다음 청양고추, 홍고추, 쑥 2줌을 넣고 쑥이 뭉개지지 않게 골고루 섞어주세요.
팬에 기름을 두른 뒤 반죽을 한 수저씩 떠서 골고루 펴주세요. 그래야 쑥전을 완성했을 때 쑥의 모양이 살아있어 보기에도 훨씬 예뻐요. 바닥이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은 뒤 마저 노릇하게 부쳐주세요. 그러면 눈으로도 먹고 입으로도 먹는 쑥전이 완성입니다. 겉은 바삭하고 반죽이 많지 않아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쑥맛을 온전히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 세 번째로 쑥 스프레드를 만들어 볼게요. 쑥 한 줌과 우유 2컵, 생크림 우유 1컵 반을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. 냄비에 갈아놓은 쑥과 설탕 2스푼 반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전체적으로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20분에서 30분간 저어가면서 계속 끓여주세요. 그러면 쑥 스프레드가 완성입니다. 뜨거울 때는 빵에 찍어 먹고 냉장고에 넣어서 먹을 때는 잼처럼 발라 먹어도 돼요. 쑥의 쓴맛은 전혀 없고 은은한 쑥향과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나요. 네 번째로 쑥 두부전을 만들어 볼게요. 두부 한 모를 먹기 좋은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. 두부에 소금을 뿌려 밑간을 해놔주세요. 밑간을 해놓은 두부에 밀가루와 계란물을 골고루 묻혀주세요.
팬에 기름을 두른 뒤 두부를 올려주세요. 그 다음 두부 위에 쑥을 한 개씩 예쁘게 올려주세요. 바닥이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은 뒤 마저 노릇하게 무쳐주세요. 그러면 쑥 두부전이 완성입니다. 보들보들한 두부의 식감과 은은한 쑥향이 나는 게 입과 코가 모두 즐거워요. 다섯 번째로 쑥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. 양송이버섯 2개와 스팸 조금을 얇게 썰어주세요. 끓는 물에 소금 반 스푼과 올리브유 1스푼, 파스타 면 OK 손모양만큼을 넣고 10분에서 12분간 삶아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른 뒤 편마늘 한 움큼과 쑥 한 줌을 넣고 가볍게 1분에서 2분 정도 중불에서 볶아주세요. 양송이버섯, 스팸, 데친 새우 2마리를 넣고 다시 한번 가볍게 볶아주세요. 그 다음 삶은 파스타 면과 크림소스를 넣고 골고루 섞어가며 볶아주세요. 크림소스는 취향에 맞는 걸로 선택하고 원하는 양만큼 넣어주시면 돼요. 소스가 바글바글 끓어오를 때까지 가볍게 저어가며 볶아주세요.
그러면 고소한 쑥 크림 파스타가 완성입니다. 고소하고 꾸덕한 크림소스에 은은한 쑥향까지 더해져 더욱 맛있어요. 여섯 번째로 쑥 버무리를 만들어 볼게요. 볼에 맵쌀가루 2kg를 부은 뒤 손바닥을 이용해 덩어리 없이 곱게 비벼주세요. 저는 방앗간에서 바로 빵 거온 거라 손으로 비벼줬지만 시중에 파는 맵쌀가루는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. 소금 3분의 2스푼, 뉴슈가 3분의 1스푼, 설탕 3스푼을 넣고 간을 해주세요. 저는 담백하게 먹으려고 최소한의 간만 한 거라 여러분은 입맛에 맞게 조절해서 간을 해주시면 돼요. 쑥 크게 4줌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쌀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세요. 불려놓은 강낭콩과 서리태콩을 넣고 마저 골고루 버무려주세요. 콩의 종류는 취향에 맞는 걸로 골라서 넣어주시면 돼요. 예열해놓은 찜기에 면보를 깔고 그 위에 버무려 놓은 쑥을 골고루 올려주세요. 그 다음 면보로 위를 잘 감싸 뚜껑을 닫은 뒤 센 불에서 10분 정도 쪄주세요. 10분 뒤 중약불로 줄여 30분 정도 더 쪄주세요.
화면처럼 젓가락으로 찔러봤을 때 젓가락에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알맞게 잘 익은 거예요. 그러면 쑥버무리가 완성입니다. 3월쯤에 나는 쑥으로 만들어야 쑥이 질기지 않고 연해 더 맛있어요. 백설기 같은 맛인데 쑥탕이 더해져 백설기보다 훨씬 맛있어요. 마지막으로 쑥수제비를 만들어 볼게요. 쑥 크게 한 줌과 물 한 컵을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. 그 다음 볼에 밀가루 4컵 반, 갈아놓은 쑥, 계란 1개, 소금 3분의 2 티스푼을 넣고 반죽을 해주세요. 다 만든 반죽은 봉지에 담아 냉장고에서 1시간 정도 숙성시켜주세요. 애호박 2분의 1개를 얇게 반달썰기 해주세요. 감자 2개를 큼직하게 잘라주세요. 대파 2분의 1개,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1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. 냄비에 물 2.5리터, 바지락 1그릇, 감자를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거품을 걷어내주세요. 국간장 1스푼과 소금 3분의 1스푼을 넣고 밑간을 맞춰주세요.
그 다음 수제비를 얇게 떠서 넣어주세요. 거품을 마저 걷어낸 뒤 다시다 2분의 1스푼, 다진 생강 2분의 1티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후추를 넣고 5분간 더 끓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청양고추, 홍고추, 애호박, 대파를 넣고 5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쑥 수제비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맑고 얼큰 시원한 국물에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 수제비의 은은한 쑥향과 쫀득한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오늘은 봄 제철 쑥을 이용해 7가지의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봤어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